안녕하십니까. 사랑방 이야기 두 번째 그리스 로마 신화 미케네 문명의 청동거인 탈로스와 현대의 로봇 마징가 제트에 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크레타 섬에 도착한 에우로파에게 제우스는 세 가지 선물을 줍니다. 청동거인, 그리고 무엇이든지 잘 잡는 사냥개와 목표물을 잘 맞추는 창을 줍니다. 청동거인은 크레타 섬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게 됩니다. 청동거인은 하루에 세 번 섬을 순찰하고, 그래서 날개가 있어갖고 날아다녔다고 합니다. 워낙 넓었어. 그 다음에 공격은 주로 바위를 던져서 하기도 하고, 바다에서 육지로 상륙한, 섬에 상륙한 사람들은 몸을 화산에 달구어서 껴안아서 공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날개 달린 탈로스가 진짜 탈로스입니다. 오른손에 돌이 있어갖고 돌을 던지고 있는 장면입니다. 탈로스의 약점은 발꿈치 뒤에 있는 볼트입니다. 볼트가 몸에 에너지원 신의 피인 이코르를 주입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볼트를 제거하면은 이코르가 다 빠져서 죽게 됩니다. 마침 아르고호 이아손들이 그를 지나다가 탈로스의 공격에 의해서 섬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그때 이아손의 부인 메데이아가 탈로스를 꼬셔서 발목에 있는 볼트를 빼게 됩니다. 그래서 탈로스를 죽이게 됩니다. 이것은 영화 1963년에 영화 아르고 황금 대탐험이라는 영화에 잘 나타납니다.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 찾아서 보시면 되지 싶습니다. 저 탈로스 이야기는 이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크레타 문명을 19세기 독일의 고고학자 하인리히 슐리만이 발굴하게 됩니다. 이 크레타 문명의 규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아직도 발굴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탈로스 로봇과 비슷한 게 바로 마징가 제트입니다. 마징가 제트는 이 기계로 만들었다고 해서 마신, 그래서 마신, 일본식으로 마징가 되는데 명령할 때 go라 하기 때문에 마진고, 마징가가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기계를 잘 쓰면은 신처럼 되지만 못 쓰면 악마가 된다. 마신, 그러니까 악마로 사용하든지 신처럼 사용하든지 그것은 사용자의 선택이라고 해서 마신가, 그래서 마신고 해서 마징가 제트가 됩니다. 마징가 제트의 상대방인 헬 박사는 어릴 때 탈로스 청동거인에 대한 신화를 믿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고고학 발굴해서 청동거인을 발견하고 이것을 기계수로 고쳐서 쓰게 됩니다. 옛날에 했던 만화영화 마징가 제트에서 이렇게 고대 미케네인들 유산을 재건합시다. 이런데 사실은 원래 정규 발굴단에 갔었는데 헬 박사가 다 죽입니다. 다 죽이고 자기 혼자 독식해서 이것을 세계 정복을 위해서 쓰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매회마다 헬 박사가 한 대 또는 두 대만 가지고 마징가 제트를 공격한 이유는 이 수리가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있었던 거라서 수리가 오래 걸립니다. 헬 박사의 목적은 기계수 군단으로 전 세계를 정복하는 것입니다. 이걸 잘 기억하십시오. 전 세계를 정복한다. 전 세계를 부순다든지 전 세계 인간들을 죽인다든지 그게 아니고 자기가 정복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90몇 회에 걸쳐서 계속 공격하다가 결국 92화에서 마징가 제트는 거의 박살이 나버립니다. 다 부서집니다. 근데 이미 우리 팀들에서 마징가 제트가 부서질 줄 알고 그레이트 마징가를 준비해 놨다가 제일 마지막 편에 기계수와 그 미케네 문명의 후손들이 출동시킨 전투수라고 또 더 기능이 좋은 괴물들인데 그것을 이 마징가, 그레이트 마징가 제트가 다 부셔버리고 합니다. 이후로 그 다음부터는 그레이트 마징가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편은 그랜다이즈라는 만화 영화에서는 이제는 외계인이 침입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외계인 침입입니다. 참고로 마징가 제트 노래가 좋아서 우리가 운동 경기에서 마징가 제트 응원가를 많이 불렀었습니다, 옛날에. 근데 언젠가 한일전 있었는데 축구인가, 한일전 할 때 응원가로서 한국 팀들이 마징가 제트 응원가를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응원팀들이 보더니 야, 너희들은 왜 너희 나라 응원하는데 우리나라 노래를 부르느냐 하고 항의를 했고, 우리나라 팀들은 왜 우리가 마징가제트 노래를 부르는데 하면서 항의를 하다가 알아보니 마징가제트가 일본판 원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상당 기간 동안 응원가가 소양강 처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옛날에 마징가제트가 일본에서 온 것을 몰랐을 때는 마징가제트 응원을 상당히 많이 부른 우리 흑역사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마징가제트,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신화의 탈로스 로봇에 관해서 이야기했습니다.